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청춘 남녀들의 인연을 이어주고 있으면서 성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남성분들이 만나고 싶은 여성들의 조건 중에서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? 라는 주제로 얘기하려 하는데요. 그 첫 번째가 <laughs> 어떤 건지 누구든지 알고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예쁜 여자입니다. <laughs> 누구를 소개받던 간에 남성들이 첫 번째로 물어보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<laughs> 이뻐요? 이뻐요? 라는 거죠. 그놈의 외모는 왜 그리 보는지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아요. 세상의 모든 남녀들은 결국 짝들이 있어서 어디서든 만나서 결혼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. 그런데 상대 여성을 고를 때 유난히 이쁜 여성을 원하는 남성들이 있거든요. 소개를 받을 때마다 이쁘지 않으면은 절대 안 만난다고 본인 눈에 흡족해야만 만남을 하는 남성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 매니저들이 수년에 걸쳐서 이런 남성들을 결혼시키면서 경험한 것을 얘기하려 합니다. 외모를 아주 많이 따지는 남성들의 결혼식을 저희가 이제 갔다 온 매니저들의 공통적인 얘기들이, 신부가 진짜 엄청 예쁠 줄 알았는데요. 가서 보니까 생각외로 그리 이쁘지가 않았다고, 그렇게 이쁜 여성을 찾더니만 정작 결혼하는 여성들은 안 이쁜 여성을 선택했다는 거, 이런 거를 볼 때 제 눈의 안경이라고 아무리 예쁜 여성을 찾아도 본인 눈에 맞는 여성을 선택한다는 것이죠. 그리고 교제하면서 느낀 것이 외모보다 중요한 게 서로 성향이 맞아야 한다는 걸 느낀 거죠. 사실 여자들의 외모는 무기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일단 예쁘고 나이가 어리면은 문 남성들의 시선을 받고 남성들에게 선택을 받기가 수월한 거죠. 또한 예쁘면서 지혜로운 여성들은요, 이쁜 것이 무기가 되어서 괜찮은 남성을 선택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. 예쁜 여성들은요, 어리고 예쁠 때 가장 황금기 때 나의 인생의 배우자를 찾아서 행복한 결혼을 하면은 어떨까요? 좋은 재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